반갑습니다. 놀러와 농원입니다. 오늘은 지금 엄나무나 두릅을 심으시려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분들에게 예를 들어서 묘목을 심거나 근삽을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테스트했던 방법이라든지 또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얘들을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. 엄나무를 저희가 이 정도 사이즈, 거의 5cm 정도, 지금 화면에 잘 나오는가 모르겠습니다. 5cm 정도를 근삽을 했거든요. 그런데 1년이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보면은 전지를 이렇게 바닥 둥치에서 바로 자르거든요. 이 정도에서 전지를 합니다. 그래서 목대가 휘어서 자라든지 또는 뭐 곧바로 자라든지 올곧게 자라든지 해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게, 전지를 여기에서 1년차는 바닥 전지를 해버립니다. 몇 가지 흙이 쌓여 있다 해도 이렇게 전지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, 여기 이런 곳에서 새 눈들이 올라옵니다. 눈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걸 제가 보여드리려고, 지금 얘는 민엄나무입니다. 민엄나무인데요. 여기 이렇게 새 눈이 나오는 게 보이는가요? 맹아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제가 선별해서 나온 건 아니고 그냥 아무거나 들고 왔는데도 이렇게 여기에서도 맹아가 올라오고요. 여기에도 이렇게 새 눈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잘 보이시는가 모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이거는 민엄나무 뿌리를 근삽을 한 건데, 근삽을 해도 평삽으로 눕혀서 근삽을 한 건데요. 이 보십시오. 여기에 새 가지들이 되려고 이렇게 세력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가지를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또 친구도 뿌리 근삽을 이 정도 5cm 정도로 했거든요. 했는데 이렇게 새 눈을 뿌리에서 올리고 있습니다. 이거를 뿌리에서 나오는 걸 근맹아라고 하거든요. 여기에 엄나무를 보면은, 자, 여기에 눈이 있고요. 여기도 눈이 있죠. 또 여기도 눈이 있고, 눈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전지를 하실 때 이렇게 바닥 전지를 이렇게 잘라 주시면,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면 여기 밑에서도 근맹아들이 올라와서 세력을 많은 가지를 받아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테스트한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근삽을 1cm를 잘라서 했습니다. 1cm, 1.5cm 정도 될 건데요. 이렇게 잘라서 해도 자기 몸보다 몇십 배나 많게 뿌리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. 이 녀석은 3cm 정도 되겠네요. 이렇게 자기 몸보다 훨씬 많은 뿌리를 만들어냅니다. 이거는 평삽을 한 겁니다. 평삽. 옆으로 눕혀서 땅에다가 심은 겁니다. 그리고 이 녀석은 직삽, 세워서 근삽을 한 거거든요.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직삽을 한 친구입니다. 이렇게 근삽을 하셔도 잘 자랍니다. 잘 자라고 1cm 짜리도 있고 3cm 짜리도 있고 잘 자라는데, 묘목 재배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짧게 자르셔도 되지만, 내년부터 바로 순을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묘목을 구입하셔도 되고, 또는 또 제가 재배하고 있는 포트묘를 구매하셔서 재배를 하셔도 되고요. 여기 눈이 보이시죠? 눈을 구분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여기가 눈이 있고요. 여기도 눈이 있고 여기도 눈이 있고 여기도 눈이 있고, 이 정도면 한 5cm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눈이 몇 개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가지가 또 올라오고 있고요. 여기에도 눈이 있고 눈이 있고 한 5cm 정도 되는데 눈이 한 5개 정도 있습니다. 그런다고 해서 이 모든 가지에서 다 가지가 나오진 않거든요. 그래서 근삽을 하시든지 또는 묘목을 구매하셔서 올 봄에 식재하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이상 놀러와 농원이었습니다.